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다들 지금 오후, 자, 지금 잘 보내고 계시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저는 지금 여기, 지금 있는 곳이 지금 어디냐면은, 여기가 지금, 어, 신흥역에 있는 요즘에 한참 그 말이 많이 나돌던 그 바로 여기 비와이씨 지금 건물에, 신흥역에 있는 비와이씨 건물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지금 여기 여기가 보니까 팔 층이 아니라 이게 구 층부터가 돼 있더라고요. 자, 구 층부터 자, 십이 층까지 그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기가 지금 안에 지금 들어가려고 해도 왠지 들어가지가 못하게 돼 있어서 들어가지를 지금 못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여기 뭐 맨 꼭대기 십이 층까지 되어 있는데 신흥역 사거리입니다. 여기가 신흥역 사거리. 지금 건물 지금 제 앞에 지금 나와 있죠. 지금 여기 지금 보이시는 곳 바로 그 장소에 제가 지금 와 있습니다. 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자, 여기 위치가 지금 어디 쪽으로 되어 있냐면요. 여기 신흥역에서 내리시면은 한 삼백 미터 정도만 가면은 바로 여기가 바로 그 건물에 휴앤병동, 휴앤병원 바로 그 건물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지금. 자, 여기에 지금 말이 참 많이 나와 있죠. 바로 그 행정 그 입원하고 있, 입원시킨, 자, 지금 민주당과 당대표가 이재명 당대표가 이재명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육십육 명을 강제로 입원시킨 바로 그 장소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. 주변이 지금 상당히 시끄럽네요.
여기서 지금 이렇게 있는데 저 안에도 지금 들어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안에 들어가고는 싶지만 저는 여기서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상에 시장 임기 지금 팔 년 동안 시민을 육십육 명을 가둔 곳, 바로 지금 그 건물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어떤 곳인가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직접 해봤는데 보니까 주변에 병원들이 되게 많이 있네요. 무슨 뭐 치과도 있고 뭐도 있고 피부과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어요. 여기 뭐 주변에 뭐 내과 뭐 한의원, 한의원 뭐 그런 데 되게 많아요. 여기 주변이. 이게 떡하니 이렇게 지금 여기 비와이씨 지금 건물에 지금 구 층서부터 구, 십, 십일, 십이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내일이면은 이제 또 이제 어, 윤석열 지금 퇴진 집회가 하게 되죠. 남대문역 사 번 출구 남대문역에서 신한은행 거기에서 지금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저는 이따가 집에 가서, 자, 이제 위치가 자 어딘지 알았으니까 저는 이따가 저는 집에 가서, 아니 이따가 아니라 내일 직접 제가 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마음 같아서는 집 안에 들어가고는 싶은데 왠지 걸릴까봐 저도 아, 저 어딘지 알았으니까. 저기는 보니까 항상 시끄러운 것 같아요. 바로 건너편에. 네, 저는 들어가고요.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